구청장 김선갑입니다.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 지난 1년 8개월 동안 광진구 방역과 백신 접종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민 여러분, 코로나 바이러스의 최고의 해법은 백신이라는 거 잘 아시죠? 감염이 지속되는 가운데 1차 접종률이 70%에 도달했습니다. 이번 연휴가 우리 일상 회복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은 아직도 엄중합니다. 35만 광진구민 모두가 함께 방역과 백신 접종으로 추석 보름달처럼 환히 웃을 날이 오기를 소망합니다. 광진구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. 안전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